전반사라는 개념이 있는데 전반사가 뭐냐면 어떤 경계면이 있잖아. 어떤 경계면. 여기가 공기고 이게 물이야. 요거 이 전반사라고 하는 현상이 일단 뭔지도 기억을 해야 되는데 더 중요한 게 조건을 알아야 돼. 조건. 전반사라고 하는 거는 물이 느린 매질이지. 느린 매질에서 빠른 매질 쪽으로 갈 때 방향 잘 봐야 돼.
음.
느린 매질에서 빠른 매질로 갈 때 나타나는 현상이 전반사야. 이 조건을 똑바로 안 외우면 이제 잘못 푼다고. 느린 매질에서 빠른 매질, 즉 물에서 공기로 갈 때 전반사가 나타난다. 그럼 이게 무슨 뜻인지 알려줄게. 봐봐. 처음에 레이저 포인트를 이렇게 쏘잖아? 뭐지? 레이저 포인트를 이렇게 쏘면 같은 매질이었다고 가정하면 직진하겠지.
네.
같은 매질이었으면. 근데 서로 다른 매질이기 때문에 꺾인다고. 굴절하는데 굴절하는 그 방향을 잘 봐봐. 내가 지금 걷는 선이 법선 맞니?
아래쪽으로. 네.
법선? 느린 매질의 각이 크고, 느린 매질에서 각이 작고 빠른 매질에서 각이 더 크겠지.
네.
그래서 얘는 이쪽으로 꺾인다고. 이렇게. 맞아? 1번 빛에 대해서 1번으로 꺾인다고. 그지? 여기서 요 입사각을 조금 더 키워볼게. 조금 더 키우면 요렇게 되는 거 맞아?
네.
이렇게. 이게 2번. 입사각 좀 더 키운 거야. 입사각을 조금 더 키웠더니 요 굴절각이 어떻게 돼?
더 커져요.
좀 더 커지지. 요렇게. 2번. 되냐? 그러면 어느 순간 되면 3번이 되잖아? 3번으로 각을 쏘잖아. 이렇게 1번에서 2번, 2번에서 3번 각도로 쏴주면 얘가 굴절하다 못해 이렇게 요 표면을 통해서 쫙 뻗어나갈 때가 있어.
다시 들어오나? 음.
요러면 이거 굴절각 몇이라고 하는 거야?
0도.
요 3번 같은 경우는 굴절률이 90도지.
90도, 90도.
굴절각이.
직각.
굴절각이 90도가 나오잖아. 이 굴절각이 90도 나오게끔 하는 요때 각을 뭐라고 하냐면 크리티컬 앵글, 임계각이라고. 임계각.
음.
임계각. 자, 그럼 전반사의 조건은 뭐냐? 잘 봐! 임계각보다 더 큰 각으로 빛을 쏘잖아, 이렇게.
네.
그러면 그때부터 빛이 안으로 들어와. 밖으로 나가지 않고 안으로 들어온다고.
오.
요게 전반사야. 알겠냐?
아.
전반사 조건 잘 봐. 느린 매질에서 빠른 매질로 가야 된다. 이게 1번 조건. 2번 조건은 뭐야? 임계각보다 커야 돼, 작아야 돼?
커야 돼요.
임계각보다 크게 쏴줘야 된다. 임계각보다 크게 쏴줘야지만 전반사가 나타날 수 있다. 이 조건 잘 봐놔야 된다고, 이거. 알겠냐? 아, 실은 이 조건이 나중에 헷갈려. 잘 기억이 안 나. 분명히 어디서 어디로 가는 건데 이게 공기에서 물로 갈 때인지 물에서 공기로 갈 때인지 헷갈린다고. 응?
여러 가지 방식으로 기억을 할 수가 있긴 한데 나는 개인적으로 전반사에 대한 그 실제 모습? 현상? 그거를 마치 사진처럼 너네 딱 인식하는 게 더 좋거든? 그래서 준비를 해볼게. 기다려봐.
그래서 좀
요거 난 개인적으로 이 사진을 너네가 머릿속에 딱 넣어줬으면 좋겠어. 이 사진 뭐야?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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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졌다. <laughs> 어? 너무 깨졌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봐.
음.
컵에다가 물을 담아.
네.
컵에다가 물을 담은 다음에 여기다 구멍을 뚫는 거지. 그럼 물이 쫄쫄쫄쫄 나올 거 아니야?
네.
맞지?
네.
물이 쫄쫄쫄쫄 나올 때 여기에다가 레이저 포인트를 쏘는 거야. 그럼 이 레이저 포인트가 이 물길을 따라서 간다?
음.
이 물길을 따라서 가는 과정에서 뭐가 일어나고 있는 거야 지금?
전반.
전반사가 일어나고 있는 거야. 이 물줄기 안에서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안으로 들어오고 또 안으로 나가고 안으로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가고 있다고. 알겠니?
네.
이 그림을 머릿속에 꼭 집어넣어 주길 바란다고. 알겠지?
노상원.
이거 보면 이거 보면은 이미지화 시켜서 기억할 수 있을 거 아니야.
어디서? 네.
공기에서 물로 가야 돼? 물에서 공기로 가야 돼?
공기 아니 물에서
아, 이 새끼가 지금 이걸 다 하고 있어. 어디서 어디로 가야 돼, 빛이?
물에서 공기.
그렇지. 물에서 공기로 갈 때 전반사가 나타난다고. 알겠지? 이 물줄기를 따라서 쭉 이동하는 거. 기억할 수 있겠냐? 응. 자, 그럼 전반사에 대한 조건 한번 살펴봤고 이 그림 꼭 기억하길 바래.
맛있네. 개 맛있네.
자, 임계각 정의부터 하자. 봐봐. 임계각이라고 하는 게 뭐라고? 굴절각이 90도일 때 입사각. 그럼 전반사 조건은 임계각보다 크게 쏴야 돼, 작게 쏴야 돼?
크게.
크게 쏴야지만 전반사가 가능하더라라는 거야. 이런 거는 실은 외우는 거 의미 없어요. 의미 없고 실제로 문제 풀 때 어떻게 푸는지만 스넬 법칙 가지고 어떻게 접근하는지만 살짝 보여줄게 이따가. 요런 값은 이따가 어떻게 유도하는지 한번 보여줄 거고. 전반사 현상 관찰. 이걸 굳이 뭐 다 보여줄 필요가 있나? 이게 보면 지금 물에서 공기로 쏴줄 때 전반사가 가능한 거지. 근데 공기에서 물로 쐈을 때는 어때? 전반사가 안 되고 더 기어 들어가지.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전반사가 나타나는지 안 나타나는지 그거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실험. 그거 됐고. 전반사 일어날 조건 요거 봐. 느린 매질에서 빠른 매질로 진행할 때, 즉 물에서 공기로 갈 때, 요거 기억하라고 했어. 물에서 공기로 갈 때 전반사가 일어나고, 또 입사각이 누구보다 커야 돼?
임계가
임계각보다 커야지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더라. 다음, 이거는 어떻게 보면 좀 쉽다고 할 수도 있고 어렵다고 할 수도 있는데, 굴절률이 크다라고 하는 거는 느리다지.
보다. 네.
느리면 느릴수록 임계각은 작다.
작아져.
이 차이가 많이 나면은 조금만 쏴줘도 바로 90도로 꺾여버린다고.
네.
임계각이 작게 나타난다는 특징이 있어. 이런 거 그냥 한번 눈으로 봐놓으면 좋을 것이고. 요거 봐봐. 임계각만 보고도 누가 더 느린지 알 수 있겠지.
네. 유리가 느려.
지금 여기가 공기로서 똑같아. 공기로 똑같은데 지금 임계각이 작게 나타났다는 거는, 임계각이 작다는 거는 둘의 속도차가 더 크다라고 보면 되겠지.
네. 크다.
그러면 굴절률이 물보다 유리가 더 크다. 유리가 더 빽빽하다 그 뜻이야.
느리다. 네.
많이 느린 곳에서, 많이 느린 곳에서 빠른 곳으로 간 거야.
어.
여긴 조금 느린 곳에서 빠른 곳으로 간 거고. 이렇게 차이가 클 때는 임계각이 작게 나타난다. 이 얘기한 거야 지금. 각 보고도 판단할 수 있으면 좋고요. 전반사에 대한 현상들 나타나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면 되고.
베이비 워터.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거 볼게. 광통신. 나봐봐. 광통신에 이걸 실제로 이제 통신에다 활용을 하겠다는 건데, 이거를 활용해서 만든 게 광섬유라고 하는 거야. 광섬유. 광섬유는 크게 두 개의 구조로 돼 있어. 봐. 요 안쪽 라인이 있고, 이거를 이제 바깥쪽에서 감싸고 있는 층이 이렇게 있거든. 바깥쪽에서 이렇게 감싸고 있는 층이 있어.
오.
안쪽에 있는 라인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게? 안쪽에 있는 라인?
왠지 코 같아.
안쪽에 있는 걸 코어라고 그래. 컬러를 이렇게 적어줄까? 요걸 코어라고 불러. 코어. 코어.
응?
이 코어를 둘러싸고 있는 걸 뭐라고 불러?
Cladding.
Cladding.
그건 너무 어려워.
Cladding.
Clan?
이걸 cladding이라고 부르지.
봤으니까.
이 코어 안에서 전반사가 나타나려면 물과 공기의 관계가 된다고.
네.
그러면 코어 쪽이 느린 매질, 빠른 매질?
느린 매직.
느린 매질. 다음에 cladding 쪽이
빠른
빠른 매직.
빠른 매질이라는 걸 알아야 돼. 이걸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이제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봐.
굴절률이
물 공기.
요거 빠른 매질은 굴절률이 큰 거야, 작은 거야?
작아요.
굴절률이 작다로 기억해야 되지, 이거. 굴절률이 작다.
개신기하다.
그다음에 느리다고 하는 거는
개똑똑해.
굴절률
굴절률이 크다. 요렇게 기억해줘야 된다고. 굴절률이 크다. 그래서 이 안에서 코어 쪽으로 빛을 임계각보다 크게 쏴주면, 임계각보다 크게 쏴주면 여기서 전반사가 이렇게 일어나게 된다는 거지. 자, 이 전반사가 일어날 때 요 코어가 직선으로 뻗어 있지 않고 만약에 꺾여 있어, 이렇게.
네.
그럼 전반사가 돼, 안 돼?
안 돼요.
돼! 아까 봤잖아, 물!
아, 물줄기!
물줄기 기억하라니까. 그래서 물줄기가 이렇게 휘어 있어도 그 안에서 전반사 하잖아.
아,
왜? 표면이 중요한 게 아니야.
아, 진짜.
법선이 중요한 거라니까, 법선이. 어차피 이렇게 굽어 있더라도 요 접선에 대한 법선을 그을 수가 있거든. 그렇기 때문에 구부러져 있어도 전반사가 가능하다는 거야. 응?
네. 똑똑하다, 사람.
아마 뭐 이걸 계산해서 만들었겠니?
어려워.
해보니까 돼서 그런 거지. <laughs> 그래서 광섬유 구조.
얻어 걸린 거죠?
음.
요거 이제 굴절률 알 수 있겠지? 속력이 cladding에서 빠르면 굴절률은 cladding에서 작다. 서로 반대 관계.
날라가.
얼마나 신나. 박수도 막 치잖아. <laughs> 자, 광섬유 구조.
수.
그 다음 밑에 보면 광통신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한번 보자. 발신자가 송신기를 통해서 쏘면 이 송신기에서는 결국 이 정보 처리를 해줘야 되는데, 우리가 가공하기 쉬운 정보가 디지털 정보지. 0과 1에 대한 정보를 보내는 거야, 이거.
음.
그러니까 여기 있는 값을 0과 1로 바꿔야 되지.
네.
0과 1로 바꾼 다음에 1은 그 섬유에다가 불을 넣어줬을 때, 0은 거기다 안 넣어줬을 때, 그거 시간 간격으로 번쩍번쩍번쩍 해주면 그게 1, 0, 0, 1 이렇게 가는 거야.
네. 안 줬어.
만약에 번쩍, 띠, 번쩍, 띠, 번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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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으로 보는 거야. 그러면 1초 간격이라고 쳐봐.
준호밥.
번쩍, 띠, 번쩍, 띠, 번쩍, 이거 하면 1, 0, 1, 0, 1, 1 이렇게 된다고. 어? 거기에 대한 정보가. 응? 이거를 보내주는 게 바로 광섬유라는 거지. 여기서 디지털 정보로 처리해주는 과정이 꼭 필요해. 응? 아날로그 정보를. 다음에 보통 이제 광증폭기라고 해갖고 증폭을 해주는 게 있는데, 전화선 같은 거 있지. 그냥 전류를 흘려주는 거. 이 전류 같은 경우는 저항에 의한 에너지 손실이 계속 일어나. 그러면 꼭 증폭을 해줘야 돼, 나중에. 광섬유 같은 경우는 증폭을 좀 덜 해줘도 된다는 게 특징이야. 응? 그런 전기 신호보다는 증폭을 뭐 심하게 하지 않아도 된다. 여기 장단점 좀 체크해볼게. 봐. 외부 전자기파에 의한 간섭을 받지 않는다. 외부 전자기파에 의한 간섭 없고, 혼성 없고, 도청 어렵다.
너무 좋죠.
그러면 장거리로 보낼 수 있고, 증폭기를 설치하는 구간 사이의 거리가 길다.
음.
에너지 손실이 적기 때문에. 다음에 여기 봐봐. 광통신은 100km마다고 구리도선 통한 전기통신이 4km마다래. 와, 확실하게 좀 덜 필요한 거 확인할 수 있죠. 근데 광섬유는 어때? 화재나 충격이 약하고 끊어지면 잣된 거지. 그래서 너네 그 광케이블 SK 여기 없네.
음. 이것도 있죠.
아니, 그 광케이블 가지고서 이제 인터넷 하는 거 있잖아.
열려있어.
네.
그 선 절대 꺾지 말라 그래.
이게 이렇게 해서 꺾이면은 그 안에 있는 이 유리섬유가 깨지거든?
구부러지는 건 아니에요? 아, 구부러.
약간 휘는 건 되는데 이걸 심하게 구부러지면은 안에가 그냥 꺾여 깨진다고. 그러면 그 도선 비용 다시 달라고 그러는데. <laughs> 그리고 조심해야 돼. 다음 뭐 먼지 같은 거 끼면 큰일 나요 이런 얘기 나와 있지. 됐고. 하나 물어볼까? 너 라디오 방송이 뭐야? 라디오는 뭐로 방송하는 거지?
전자.
이거 전파지, 전파.
네.
이거 빛이야, 빛.
네.
빛 자체지. 바로 파장이 긴 빛. 하지만 이 파장은 다를지언정 이동하는 속도는 똑같지. 빛의 속도는 전파든 X선이든 감마선이든 가시광선이든 30만 킬로미터 per sec야. 이거고, 두 번째가 이게 라디오. 그다음에 광통신 같은 경우는 광섬유 이용하는 거 아니야?
네.
광통신은 광섬유 이용한다. 그럼 얘도 빛을 이용하는 거지?
네.
맞지? 그럼 전송하는 속도를 만약에 비교를 하래. 광통신과 라디오 통신 이 둘의 전파 속도, 전달 속도? 전송 속도.
아, 달라요.
그럼 둘 다 빛이니까 같다라고 쳐.
같다? 아, 안 될 것 같아요, 이제.
안 될 것 같아?
달라.
그럼 달라? 그럼 어떻게 달라?
광섬.
아무 생각 없고 그냥 달라?
아, 불변의 달라?
<laughs> 제 촉이 그래요. <laughs>
광통신이 더 빨라.
응?
쌤이 물어보시니까 다를 것 같아요.
아, 다를 것 같아? 그럼 누가 더 빠를 것 같은데?
광.
광통신. 어떻게 그렇게 딱 답을 피할까? 이게 더 빨라.
응?
왜 빠르냐면 그 라디오 같은 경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를 빛이지, 빛.
오.
빛의 직진성에 의하면 얘가 그냥 쭉 가면 되거든.
네.
맞지? 근데 광통신은 특성상 어떻게 가?
아,
변환.
통팅 땅띵 또로로로로 <laughs> 이렇게 가잖아.
네.
어? 이동거리가 더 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속도가 더 느리다.
그렇구만.
알겠니? <laughs> 갑자기 빵 노래를 부르고. 광통신이 좀 더 느리다. 알겠지? 라디오가 더 빠르고. 의외지?
선생님, 근데 저 광통신은 변환해줘야 되잖아요.
아, 변환 왜?
변환할 때 그런 약간 전구 같은 거 불 켜고 끄고 하는 거.
어?
그러면은 전파 그 구리도선보다 느리지 않아요?
구리 도선? 이거?
예, 그냥
아, 그래. 구리로 전선, 구리 전선?
네, 구리는 그냥 바로 보내는 구리잖아요.
저 구리 전선이랑 비교하는 게 아니고 그냥 라디오랑 광통신만 본 거고, 구리로 이동하는 거는 이제 전화?
네.
전화 같은 게 구리를 통한 전기 신호 전달이거든. 그거 같은 경우는 광통신보다 좀 더 느려. 속도를 비교하면은 일단 라디오가 제일 빠르고, 그 다음에 광통신이 좀 더 느리고, 그거보다 느린 게 이제 구리를 이용한, 전기를 이용한 통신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됐냐?
네.
요거 의외지? <laughs> 둘 다 빛이니까 똑같을 것 같지 않아? 근데 그렇지 않더라.
잘.
자, 뒤에 문제 좀 풀어볼게요. 여기 243페이지 한번 해봐.